아침에 출근을 하자마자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왔냐? 문 열자마자 어떻게 알고 왔지?
말은 없지만 마음을 전하는 친구입니다. 벌써 오 년째 밥을 챙겨주고 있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경계심이 가득했던 아이도 이제는 먼저 다가와 기다립니다. 어떤 날은 바쁘고 어떤 날은 지치지만 작은 그릇 하나에 밥을 담아줄 때 내 마음도 함께 위로받는 기분입니다.
진아.
그리고 오늘은 오랫동안 미용실에서 정성껏 모아온 머리카락을 어머나 운동본부에 기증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이 두 번째 기증입니다. 이 머리카락들은 기부를 위해 따로 잘라달라고 부탁받은 것도 의도하고 준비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평소처럼 머리를 자르러 오신 손님들 짧게 자르겠다고 하셨고 저는 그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모아두었습니다. 손님들은 모르실 거예요. 자신의 머리카락이 이렇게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어 보내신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저는 그분들이 미처 알지 못하는 그 순간조차 누군가의 삶에 따뜻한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걸 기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머리카락들을 정성껏 묶고 포장하고 작은 쪽지 하나에 마음을 담아 기부 택배로 보냈습니다. 혹시라도 그날 미용실을 나서며 기분이 좋아졌던 손님이 계셨다면 그 기분이 오랫동안 행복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그 커트가 단지 스타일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는 시작이 되었길 바랍니다. 어머나 운동본부는 어린 소아암 환우들에게 가발을 무료로 만들어주는 단체입니다. 요즘은 펌이나 염색 모발도 가능하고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머리카락이면 된다고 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집 앞 산천을 걸었습니다. 물가를 따라 걷다 보면 오늘 이 하루는 작은 것들이 쌓여 만들어낸 작은 선물입니다. 그렇게 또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조용하지만 소중한 하루, 저는 오늘도 제 방식대로 마음을 쓰며 살아갑니다. 감사합니다.